어? 장 보러 나갔나?
쪽지가 보였다. 쪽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린다야, 엄마 장 보고 올게. 너가 고기 먹고 싶대서 엄마가 나갈 테니까 절대로, 절대로 누가 문을 열어주거나 살려달라고 말하는 목소리나 엄마 목소리가 들리거나 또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도 절대 문을 열어주지 마라. 그러고 딸, 집에서 일단 먹을 수 있는 거 찾아서 먹으렴.
뭐 이렇게 적혀있네. 하, 뭐 집에 있는 먹을 게 많으니까.
비상식량고에 들어가 보니 그곳에는 음식들이 가득 있었다.
하, 배부르다.
4시간 후, 4시간 후에도 엄마는 결코 돌아오지 않았다.
왜 안 와? 아, 진짜 배고파 죽겠네. 간식만 먹어서 목도 마른데 주스나 물도 없고. 아, 나가.
그러자마자 링차의 목소리에 누군가 대답이라도 했듯 주스가 눈앞에 나타났다.
어? 이게 뭐야? 신기하네. <laughs> 진짜 이게 뭐람?
그러자 링차는 생각이 들었다. 엄마가 왜 4시간째 안 오는 거지? 엄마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가 궁금했던 링차는 혹시 모르니까 일단 집에 더 있어 보기로 결정한다.
그래, 집에 더 있어보자.
엄마는 꼭 올 거라고 생각하는 링차는 어떻게든 엄마가 올 거라는 생각으로 부정적이게 있었다.
그래도 기다려보자. 나 때문에 나간 거잖아. 꼭 돌아올 거야. 꼭, 꼭 말이야.
근데 밖에 창문에서 이상한 소리가 계속해서 들려왔다. 좀비들 소리였다. 링차는 이상한 마음에 창문을 계속 들여다봤다.
너무 무서워. 무섭다고.
그런데 갑자기 누가 이렇게 말했다. 문을 제발 열어주세요. 저는 사람이라고요. 인증까지 해드릴게요. 하지만 링차는 엄마가 한 말이 생각났다.
아무도 없는 척 해야지.
이 집에도 아무도 없나 보네. 좀비 바이러스에 걸렸나 보지? 밖에서 소름 끼치는 소리가 들려왔다.
소름. 저게 뭔 소리야. 일단 입 다물고 있자.
거기 누구 있죠?
저기요. 거기 누구 있죠? 저기요? 이상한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다. 링차는 생각했다. 어째서 이상한 소리가 왜 계속해서 들리는 건지.
왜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지? 설마 좀비? 아니야, 좀비가 어떻게 말을 해? 똑똑한 좀비인가?
너도 알고 있구나, 전주 좀비를.
헉, 전주 좀비는 저런가 봐. 나보다 더 똑똑해.
근데 너 지금 너가 자신이 말하고 있다는 걸 아니?
나 상상하고 있다고.
아니, 난 너의 집 앞에 있어.
이게 무서워. 아,
끝.
와장창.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하지만 문은 절대로 열리지 않을 것만 같았다.
나가.
그러고 갑자기 링차의 머리 위에 떨어지는 한 종이.
슈. 어? 이게 뭐람? 읽어볼까?
링차야, 절대로 누가 온대도 문을 열어주지 마렴. 엄마야도 말이야. 여기 밖에 좀비들이 꽤 많구나. 엄마가 반드시 우리 딸만큼은 안 다치게 하고 싶으니까 제발 나오지 마렴. 사랑한다 딸 이라는 마지막인 듯한 말을 해놓고서 떠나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죽어도 같이 죽을 거예요. 난 나갈 거야.
밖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렸고 링차는 엄마에게 못되게 군 게 생각이 났다.
생각해보니까 내가 엄마에게 맨날 못되게 굴었는데 그것도 다 마지막 말이 그거란 말이야? 하,
그렇게 뒷짝에 접혀있는 종이를 보였다. 아직 할 말이 다 안 끝난 걸로 보였다. 딸, 엄마가 잘 못대해줘서 미안하고 다음 생에 만약에 만난다면 그때는 행복하게 살자. 라는 말밖에 없었다. 그러고는 밖에서 이상한 비명소리는 계속해서 들렸다.
아니, 난 나갈 용기가 없어. 근데 나 같은 애가 살아있어도 될까? 나는 못되게 굴었어. 나갈 거야. 나가고 말 거라고.
그만해!
좀비가 가고 린다가 나오려는 참이었다. 엄마!
린다야, 엄마가 나오지 말랬잖아.
어떻게 나오질 않아요? <laughs>
린다야, 잘 들어. 빨리 도망쳐. 그리고 사랑해. 잘 대해주지 못해서 미안해. 린다야,
네?
저기 이제 대피소 같은 데가 있을 거야. 그쪽으로 도망가. 린다야, 엄마 몫까지 잘 살아주고 행복해야 돼.
네.
도망가.
내가 나중에 꼭 올게요.
린다야, 오지 말고 그냥 가고 나서 엄마는 이제 더 이상 살 수는 없을 것 같으니까 너가 엄마 대신 잘 살아주고 대피소에 있는 사람들 잘 대해주실 거야.
아니,
린다야, 엄마가 사랑하는 거 알지?
제가 엄마 말을 어기는 건 많이 해봤잖아요. 사춘기여서 그런 거예요. 오해하지 마요. 엄마가 뭐라 해도 전 다시 올 거예요.
린다야, 엄마가 우리 린다 마음 잘 아니까 걱정하지 말고 지금 빨리 가렴. 너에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단다.
네, 나중에 꼭 만나요. <laughs>
그렇게 엄마 린다는 죽은 듯 했다. 마지막 유언을 남긴 엄마 린다는 딸에게 부탁을 하였었고, 딸은 그저 그런 엄마와 엄마에게 잘 못 대해줬던 게 너무 슬펐다.
여기가 보육원이란 곳이니까 엄마를 만날 때까지 여기 있을 거야.
그렇게 보육원에 아주머니 같은 사람이 있었다. 혹시 너가 린다니?
네, 그런데요.
내가 여기 주인인데
네.
혹시 너도 부모님을 잃어서 온 거야?
네.
일단 울지 말고 저기 테이블에 가서 얘기해보자.
네.
난 여기 건물주 단이라고 해.
네, 안녕하세요.
부모님이 방금 물려서 죽으셨어.
슬프셨겠어요.
너도 많이 슬프지? 이게 난 진짜란 게 더 슬퍼. 이게 모든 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다. 그치?
네.
여기엔 좀비도 못 들어오고 다른 사람들도 대피소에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리고 저기 너 방은 아 잠깐만 따라와.
네.
너 여기 서 있고 잠깐만 키 줄게.
네.
<laughs> 자, 여기 636번 키야. 가지고 가서 방 안으로 들어가.
네. 여기.
여기가 네 방이야. 안에 들어가고.
네.
그러고
네.
울지 말고 이제 모든 게 다 끝나고 좀비 바이러스 끝날 테니까 너도 나처럼 그래도 너는 꼭 성공할 수 있을 거야, 모든 거에.
네.
눈물 닦아줄 테니까 그만 흘리고 이제 방으로 가.
네, 감사합니다.
그럼 잘 가. 편히 쉬고.
안녕히 주무세요. 이제 나는 어디서 살아야 하지? 여기서 살다가 빨리 엄마한테 가고 싶어. 이때까지 엄마에게 했던 행동이 너무 싫어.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 더 잘해줄걸. 나 때문에 돌아가신 거야. 내가 말한 걸 지키기 위해서 돌아가신 거라고. 나도 빨리 자야겠지? 내일을 위해서 깨꼬닥. 나는 잠결에 휩쓸린다.
안내방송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니입니다. 방 잘 쓰고 계시죠?
아땡.
자, 여러분들 지금 밖에 좀비떼들이 있거든요. 저희 지금 꼭대기에서 좀비들을 죽이는 컨텐츠가 있을 것 같아요. 모두들 와주세요. 모든 좀비를, 이 근처에 있는 좀비를 모두 다 죽이겠습니다. 안내방송이 되어자마자 린다는 너무나도 놀랐다. 근처에 엄마가 있을 거란 걸 알고 있었다.
아, 안 되는데? 그럼 우리 엄마는 어떻게 되는 거지? 안 돼! 아, 밖에 나가.
밖으로 뛰쳐나가려고 했던 린다. 하지만 밖에 좀비들이 린다를 공격하려 한다.
어? 드디어 먹을 거다!
으아! 드디어 먹을 거다.
당장 그만두지 못해?
엄마?
린다야, 빨리 방 안으로 들어가.
뭐야, 먹잇감을 없애는 좀비야? 너 나한테 까불지 마.
너는 까불지 마! 린다야, 빨리 방 안으로 들어가.
들어감. 야, 넌 피는 그렇게 묻어있으면서 왜 사람은 안 잡아먹어? 원래 사람은 먹어야 되는 거야. 그게 좀비야. 배고파 죽겠으니까 비켜.
넌 생명을 소중하게 다룰 줄을 모르잖아. 너 같은 건 좀비 될 자격도 없어.
좀비가 사람을 먹어야지. 그건 내가 할 소리야. 네가 좀비가 되면 안 되지.
너 때문에 생명이 이렇게 죽는 거야. 난 생명이. 아니, 내 딸이 죽는 거 못 봐. 그냥 꺼져.
어? 나 때문에 생명이 죽은 거라고? 아니야. 좀비 떼들이 나를 죽인 거고 난 좀비가 맞긴 하지만 그 좀비 떼들 중 하나가 되고 싶지 않아.
죽이기 전에 그냥 가는 게 좋을걸?
난 이미 좀비라 죽어 있어.
누가 너를 물어서 뜯어버리면 어떡하려고.
다음에.
그냥 가는 게 좋을 거야. 순순 가렴.
내가 이번 한 번만 참는다. 내가 다음에 오면 너까지 야무지게 씹어줄게.
아니? 너가 지금 내 딸을 공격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그냥 보내줄 것 같냐?
봐주려 했더니만. 알았어. 그럼 같이 가자. 내가 지금 저승으로 가는 길이었거든. 너도 같이 갈래?
좋아. 같이 가서 너를 유관 위로 떨어뜨려 죽여버리고 싶거든. 가자.
진짜. 야,
그렇게 엄마 렌다와 좀비는 같이 지옥으로 가게 되는데.
야, 렌다. 따라와.
오케이, 맞짱 뜨자.
야, 지옥은 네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우울할 거야.
난 이미 지옥에 가본 적이 있어. 엄마 렌다는 사실 악마였었다. 사람으로 돌아왔었지만 지옥은 그녀에게 그냥 껌이나 다름없을 정도로 평화로웠다.
진짜 넌 이게 평화롭냐? 네 딸이.
너무 평화로워서 웃음까지 나오는데 난 실제로 악마란다?
너가 모르고 있었겠지만 나는 인간의 모습을 한 악마였어.
네가 인간이니?
그러니까 이곳이 평화롭고 재밌겠지.
네가 인간이야? <laughs> 넌 누가 봐도 좀비고 누가 봐도 엄마가 아니야.
나는 정신만큼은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린다가 네가 사랑하면 린다가 널 사랑할 줄 알아?
나는 딸을 정식으로 키워갖고 나는 언젠가 딸도 나를 알 거야. 딸이 날 싫어한다 그래도 나는 딸만큼은 지키고 싶다고.
진짜 쟨 보자 보자 하니까. 야, 다음 편에 계속이다.